안녕하세요. 100SOLUTION의 백선생입니다. 오늘 영상은 다열근에 대한 설명 영상입니다. 다열근의 한글 명칭은 뭇갈래근, 영어로는 Multifidus라고 합니다. 다열근은 천골과 경추, 흉추, 요추, 횡돌기에 기시하고 정지부는 경추 2번에서부터 요추의 횡돌기입니다. 다열근은 척추의 신전과 측방 굴곡, 회전을 담당합니다. 다열근은 척추에 가장 가까이 위치한 중요한 근육 중 하나이며 척추의 안정성과 지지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열근은 척추의 하나하나 분절의 움직임을 안정화시켜 척추의 전반적인 안정성을 담당하고 척추 사이사이에 붙어있는 척추 디스크와 척추 관절에 가해지는 힘과 압력을 줄여주고 분산시켜주는 역할과 함께 몸의 중심축을 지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열근은 척추 기립근으로 오해받기도 하는데 다열근은 척추 기립근보다 더 척추에 가깝게 위치하며 척추 기립근은 척추의 움직임의 역할이 크다면 다열근은 척추의 안정화의 역할이 더 큽니다. 다열근은 코어 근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어 근육은 위쪽에 호흡횡격막, 앞쪽으로는 복횡근, 아래쪽으로는 골반 기저근, 뒤쪽으로는 다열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열근은 요추 2번에서부터 더 커지는 형태를 하며 척추 추간판 탈출증이 가장 빈번히 일어나는 부분인 요추 5번과 천골 1번 사이에 더 겹겹이 쌓여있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열근은 추간판 탈출증의 핵심 근육으로 다루어집니다. 실제 허리 통증이 있는 환자들에게서는 통증이 있는 부위가 통증이 없는 부위에 비해 다열근의 크기가 작았으며 허리 통증의 병력이 없는 사람들에게서는 다열근의 좌우 크기 차이가 없고 대칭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열근은 반극근과 회전근과 함께 횡돌극근 그룹으로 척추의 안정화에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특히 다열근은 코어 근육으로 척추의 안정화에 지대한 역할을 하기에 반드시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100SOLUTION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